감정을 창조해냅니다. 사람이 만든 어떤 작품보다도 자연의 아름다움은 시시각각 계절마다 장소마다 변해서 우리에게 아름다운 감정을 만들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은 흙으로 지어서 다시 흙으로 돌아가는데 흙은 우리 생명의 젖줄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흙으로 만들어서 흙에 난 것을 먹다가 흙으로 육은 돌아가는 것입니다. 봄에 흙 속에 씨를 심고 여름에 땀 흘려 가꾼 것이 가을에 열매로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어떻게 큰 뜻으로 보면 인생은 모두 농사짓는 것과 같습니다. 심은 것 없이 가꿀 것 없고 추수할 것이 없습니다. 심어놓지 않고 추수하려고 하는 것은 어리석은 그러한 모습입니다. 꽃 없는 봄 황량하죠. 또 녹음 없는 여름, 그것도 황량합니다. 그러나 열매 없는 가을은 더 황량하고 쓸쓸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은 나면서부터 모두 씨 뿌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씨를 뿌리고 생각으로 씨를 뿌리고 말로 씨를 뿌리고 그리고 배우는 학문을 통해서 씨를 뿌리고 우리의 삶의 생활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는 씨를 뿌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뿌린 씨가 때로는 청년의 때 거둘 수 있고 청년에 뿌린 씨가 늙어서 거둘 수 있고 아니면 내세에 가서도 거둘 수가 있습니다. 봄에 뿌린 씨를 여름에 거둘 수 있고 때로는 가을에 거둘 수도 있습니다. 육신의 욕망을 위해서 심으면 썩어질 것을 거두고 고귀한 것을 위해 심으면 영생을 거둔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의의 씨, 악한 씨를 심어 악한 것을 거두게 되고 불의의 씨를 심으면 멸망을 거두게 됩니다. 사랑과 평화를 심으면 평안과 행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자는 악을 심어놓고 선을 거두려고 합니다. 악을 심어놓고 축복을 거두려고 합니다. 그것은 어리석은 인생입니다. 가꾸는 일은 땀과 눈물과 인내와 수고와 희생이 따르는 것입니다. 공짜는 없습니다. 힘들게 가꾸어야 수확의 축복과 기쁨을 우리는 얻을 수가 있습니다.
좋은 종자를 많이 심어놓고 잘 가꾸어서 풍성한 수확을 하는 인생이 축복받은 인생, 잘 사는 인생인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농사 중에 가장 잘 지어야 될 농사가 자식 농사입니다. 요즘 시대가 자식 농사 잘 짓기가 참 힘든 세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식들에게 희생하는 법을 가르치지를 못했습니다. 헌신하는 법을 가르치지를 못했습니다. 또한 정말 그들에게 삶의 지혜를, 정신적 지혜를 우리가 가르치지를 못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읽어드린 본문을 통해서 뿌리 깊은 삶이라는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나무는 흙을 떠나서 살 수가 없습니다. 나무는 흙에다 뿌리를 박아야 사는 것이 원리입니다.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는 살 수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우리의 삶의 뿌리가 되고 지혜의 근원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2장에 보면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어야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한 알의 밀씨가 땅에 떨어져 몸이 깨지지 아니하면 싹이 날 수가 없고, 싹이 나야 그것이 살 수가 있고, 살아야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상식적인 얘기입니다. 만일 그대로 있으면 한 알 그대로 있는 것입니다. 한 알 그대로 있으면 거기에는 변화도 없고 성장도 없고 그리고 거기에는 번식도 없습니다. 이집트 피라미드 3000년 된 밀씨가 그대로 있다고 합니다. 3000년 동안 변화나 번성이나 아무것도 성장도 없습니다. 한 알 그대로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내가 희생하고 헌신할 때 많은 열매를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충성하고 희생해야 우리의 믿음이, 아니 우리 영적 생명이 자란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도 땅에 떨어진 밀알입니다. 하늘나라 아름다운 천국을 포기하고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죄인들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고 이 땅에 떨어진 하나의 밀알과 같이 이 땅에 떨어진 씨입니다. 이 땅에 와서도 세례를 통해서 자기의 육신을 죽이는, 희생하는 생명까지 포기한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조롱을 받았고 멸시를 받아가면서 그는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밀이 땅에 묻히듯이 그는 무덤에 묻히셨습니다.
사망의 권세, 죄악의 권세, 악한 영의 권세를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이 그를 부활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하나의 밀씨가 싹이 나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부활에 동참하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모세는 땅에 떨어진 밀알과 같았습니다. 바로 왕의 왕궁의 그 모든 부귀영화를 포기하고 그는 민족과 함께 고난받기를, 그래서 이드로의 양을 치는 목동으로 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이쁘게 보시고 그에게 능력의 지팡이를 주셔서 그들이 400년 동안 뱀을 섬기고 독수리 우상을 섬기는 그 애굽에서부터, 노예 생활을 하던 애굽에서부터 그들을 구원해내는 지도자로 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훌륭한 학교든지 훌륭한 나라든지 어떤 기업체든지 어떤 교회든지 그 안에는 분명히 희생하는 밀알이 있었습니다. 그 밀알이 있기에 그것이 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밀알은 희생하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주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에 보면 주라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주신다는 그런 약속입니다. 내가 이웃에게 조금 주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차고 넘치어 흔들어서 넘치도록 주시는 하나님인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신앙입니다. 이 진리를 깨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에 보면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은 자기 목숨보다도 더 사랑했던 아들 이삭을 하나님의 명령대로 번제물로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가 만민의 아버지, 믿음의 조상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이삭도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그대로 번제물로, 자기가 번제물로 드릴 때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의 근원으로 삼으시고 농사를 지면 다른 사람보다 30배, 100배의 수확을 얻게 하셨고, 그 사막 어디에 가서 우물을 파든지 파면 물이 넘치는 그런 축복의 역사가 이삭에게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축복받기 위해서 안간힘을 다하지만 인간의 노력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진리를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손에 영에 속한 사람들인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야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에 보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심은 대로 거두니라. 여러분, 심은 대로 거두는 진리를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남한테 속으면 그렇게 분해하면서도, 왜 자신에게는 끊임없이 속고 살아가면서도 자신에 대해서는 분해하지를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남으로부터 속임을 받으면 그렇게 억울해서 못 배기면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지금 스스로 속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제 심은 것이 오늘 거두고 오늘 심은 것이 미래에 거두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거두는 것, 그것은 이미 내가 심어놓은 것에 대한 결과인 것입니다. 누구를 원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원망하는 것 자체가 어리석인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깨달으셔야 됩니다. 오늘 내가 무슨 씨를 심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행동이 지금 어떤 씨를 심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이 지금 어떤 씨를 심고 있습니까? 축복받을 씨를 심으면 축복을 받을 것이고 열매를 거둘 것입니다. 충성스럽게 심은 사람은 충성스러운 일꾼으로 쓰임을 받을 것입니다. 불충성스러운 사람은 있는 것까지 빼앗긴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 모습이 여러분들의 영의 눈에 보이십니까? 하나님 앞에 충성하게 사는 사람들이 축복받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까지 빼앗기는 그 모습을 영의 눈을 뜬 사람은 볼 수가 있습니다. 육체를 위해 심은 자는 썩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해 심는 자는 영생을 거두는 진리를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무슨 씨를 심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삶이 매일매일 미래의 축복을 받을 축복의 씨를 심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충성하여 정말 성령의 씨를 여러분들이 심고 있습니까? 그러면 신령한 성령의 축복을 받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온전한 십일조를 심으면 하늘문을 열고 복의 복을 부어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은 이미 하나님이 구약 때서부터 언약하신 언약입니다. 반드시 지키는 언약입니다. 아니 또 성경에 보면 그런 자들이 변함없이 축복받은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십일조는 축복의 씨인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늘문을 열리기를 바라면 먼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희생하는 법을 배우셔야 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도 복을 받고 내세에도 면류관을 받는 그 축복의 비결을 깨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대접한 것만치 내게 축복으로 돌아온다는 진리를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신명기 28장 1절에 보면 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민족이 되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뛰어난 축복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자손들이 뛰어난 축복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여러분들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법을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이 여러분들 자손대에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사로가 본래 삼남매였습니다. 그는 일평생 주님을 위해서 대접했습니다. 주님의 옷도 만들어 드렸고 주님이 전도 비용도 쓰게 만들어 드렸고 정성을 다하여 식사도 대접했고 정말 하나님 주님께서 피곤할 때는 와서 쉴 수 있는 그런 장소도 그런 가정이었습니다. 나사로가 그런데 병들어 죽게 됐을 때, 아, 내 친구 나사로가 잠자고 있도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바쁜 일정에서 찾아오셔서 나사로를 깨워서 살려내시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나사로의 살아남으로 인해서 그 온 지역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더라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나사로의 가정은 주님을 잘 대접하는 씨를 심은, 축복의 씨를 심은 그러한 가정이었습니다. 오늘 읽어드린 본문에 보면 씨 뿌리는 비유가 나와 있습니다. 씨를 뿌리는데 길가에 떨어지고 돌짝밭에 떨어지고 가시덤불에 떨어지고 옥토에 떨어지는 씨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씨앗에는 생명력이 있어서 떨어지는 곳에서 살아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옥토에 떨어진 씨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문제는 씨를 뿌리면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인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생명은 부활의 신비가 있고 그 자람의 신비가 있고 그리고 생명은 언제나 또 죽는다는 진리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마음의 생명의 씨 자라는 사람은 성령과 함께 하시고 생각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고 그리고 얼굴 표정이 달라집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생명의 씨가 자라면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이 서서히 바뀌어가고 달라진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의 씨가 마음 안에 생명의 씨가 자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은혜의 씨가 자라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삶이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생명은 자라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것은 싹이 나고 그리고 줄기가 나고 이삭이 자라고 결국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농부가 그것을 위해서 때를 기다립니다. 추수 때를 기다립니다. 마찬가지로 한 사람이 성숙해지기까지는, 예수 믿고 교회 나오면서 그 사람이 성숙해지기까지는 때가 있습니다. 열매를 맺을 때까지 우리는 기다리며 가꾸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마음의 생명이 자라고 있지만 아직 그가 겉모습은 말하는 거나 행동하는 거나 아직은 고치지 못하고 옛 모습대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 나옴으로써 그 심령에서부터 생명의 씨가 자라고 있는 것을 보고 그것을 가꿀 줄 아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몸은 교회 와서도 우리의 겉은 변하지 아니하고 교만에 있고 욕심에 차 있고 시기가 가득 차 있을 수도 있습니다. 변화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때까지 잘 가꿀 줄 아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씨는 심어서 말씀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생명을 심어 생명을 거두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심어 내 안에서 그리스도가 자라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고 정말 그리스도의 분량까지 자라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식물을 보면 겉에 보이는 것이 있고 보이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이파리나 줄기는 겉으로 보입니다. 열매도 겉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뿌리입니다. 그러나 생명의 근원은 보이지 않는 뿌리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뿌리는 여기 오늘 본문에 있는 그 비유 중에 보면 돌짝밭에 떨어졌던, 길짝밭에 떨어졌던, 가시덤불에 떨어졌던, 옥토에 떨어졌던 모두 뿌리가 났는데 뿌리가 튼튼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옥토에 떨어진 씨만 뿌리를 깊이 박았기 때문에 끝까지 죽지 아니하고 열매를 많이 맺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들의 신앙의 뿌리가 깊게 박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의 뿌리가, 믿음의 뿌리가, 아니 인생의 삶의 지혜의 뿌리가 저 수원지까지 깊이 뻗어내려가는 여러분들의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39장에 보면 히스기야 왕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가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그가 죽기 직전에 하나님 앞에 매달려서 간절히, 정말 벽을 향하여 간절히 기도를 합니다. 살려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를 15년을 더 생명을 연장해 주겠다고 합니다. 그가 15년 생명을 연장받고 너무 그는 감사했습니다. 그 소문을 저 바벨론 왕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왕이 너무 감사해서 금은 보화를 그 히스기야 왕에게 선물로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 히스기야 왕이 금은보화를 가지고 온 신하들과 함께 자기의 은밀한 보석 상자, 은밀한 곳에 하나님만이 아는 그곳에다가 그들을 데리고 가서 그 모든 것을 보여주고 그들 앞에 자랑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네 모든 금은보화가 바벨론의 것이 될 것이라고 얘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보물창고가 하나님만이 아는 은밀한 보물창고. 나는 여러분들의 삶이, 여러분들의 신앙이, 여러분들의 기도가 정말 하나님과 은밀히 통하는, 하나님과 많이 교류하는 그런 보물창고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과 은밀한 대화를 할 수 있는, 하나님과 은밀한 관계를 갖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영적인 관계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육, 혼, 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육신과 혼은 겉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계란으로 말하면 껍데기와 흰자와 같은 것입니다. 영은 노른자와 같이 우리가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육과 혼은 외적인 것을 늘 의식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육신은 세상을 의식하게 되고 혼은 자아를 의식하게 되고 영은 하나님을 의식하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과 혼은 세상 쾌락, 향락, 자기 본능, 자기 고집, 또 이런 것들, 이상적인 것들, 이성적인 것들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영은 하나님만을 의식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살아가는 것이 영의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이 영의 소리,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를 열어야 합니다. 그 귀를 갖고 살아야 됩니다. 우리 사람들이 참 어떻게 보면 지혜롭지 못한 게 있습니다. 인간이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니까 모든 것의 최고인 줄 압니다. 그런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뭐 힘을 얘기한다면 소를 우리가 당할 수가 없고 코끼리를 당할 수가 없어요. 근데 듣는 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간이 들을 수 있는 그 물체의 소리는 18서부터 19 사이클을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18이나 19 사이클을 인간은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짐승에 비하면 개는 25 사이클을 들을 수 있고, 또 박쥐는 80 사이클을 들을 수 있고, 돌고래는 120 사이클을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비하면 인간이 갖고 있는 능력이 무한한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어리석은 인간들은 인간이 갖고 있는 모든 것이 무한한 줄 알고 하나님 앞에 도전하는 어리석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8절에 보면 육체를 위해 심는 자는 육체를 위해서 썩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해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그 거룩한 하나님의 것을 거둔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믿고 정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을 위하여 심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으로 사는 삶을 우리는 깊은 삶이라고 말합니다. 보이는 것만 보고 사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고 사는 것을 말합니다. 사람은 지식 갖고만 안 됩니다. 양심만 갖고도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성령의 역사하심 속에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뿌리가 깊은 나무는 결코 시들지를 않습니다. 뿌리가 얕기 때문에 태풍이 불면 넘어지고 그리고 태양이 뜨거우면 말라 죽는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들의 삶이 정말 뿌리 깊은 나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 하늘로부터 오는 능력, 하늘로부터 오는 기적, 이것을 체험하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밀하신 하나님과 교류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12장에 보면 바울 사도가 3층천을 받습니다. 천국을 갔다 왔습니다. 그럼에도 그가 14년 동안을 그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교만하게 볼까 봐 그는 그것을 자기만 알고 있는 비밀, 그 보화를 간직하고 살았습니다. 난 여러분들의 삶이 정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체험하고 정말 그것을 간직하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바울을 들어서 큰 인물로 쓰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혹 여러분들 중에 사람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아니 교회가 혹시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서운한다 그러면 아직도 성숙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과 깊은 은밀의 관계를 가지고 영적 교류를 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요셉이라는 인물, 형으로부터 형제들로부터 모든 사람으로부터 또한 오해도 받고 감옥에도 가고 어떤 일을 당해도 은밀하게 보시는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실 것이고 내 인생길을 인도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갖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불평하지 않았고 그는 정말 믿음대로 살았습니다. 때가 되니까 하나님이 그를 들어서 애굽의 국무총리로 삼으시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은밀하게 보시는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곡식이 익으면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 그것은 말하면 곡식의 무게가 있어서 그래서 고개를 숙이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잠언서에 보면 교만은 그 멸망의 선봉이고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제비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이 성숙할수록 겸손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그런 인물을 찾으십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중심을 보시고 지금도 그런 겸손한 사람을 들어서 쓰시려고 일꾼을 찾으시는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삶, 은밀한 믿음, 겸손한 자세, 이런 사람에게 하늘의 축복이 많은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은 흙으로 지음받고 육체는 흙에서 난 것을 먹다가 그리고 흙으로 갑니다. 육체는 흙의 것을 찾고 세상 것을 찾고, 혼은 세상 지식을 찾고 영은 하늘의 것을 찾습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정말 이 땅에 몸은 머물고 있지만 여러분들의 마음은 언제나 하나님을 향하기를 원합니다. 영의 것을 찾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연의 법칙이며 또한 하나님이 법칙 심은 대로 거두는 축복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과거에 심은 것을 지금 거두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심든지 미래에 거두는데 그 심는 데는 희생이 필요한 것입니다. 희생이 있어야 심는 것입니다. 하나의 밀알이 죽어야 열매를 맺듯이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희생시킬 때 믿음의 조상이 되고 축복의 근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희생하는 건 많지 여러분들의 삶을 축복하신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육신을 위해서 심는 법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안 드려도 이미 다 잘 압니다. 여러분, 교회는 영의 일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축복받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이 여러분들과 여러분들 자손 속에 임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그 세상 가운데서도 신령한 하늘의 것을 심는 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영혼의 씨가 자라 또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서 그 열매 맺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세상 안에서 살면서 영혼을 가꾸는 삶, 그것이 바로 거룩한 삶이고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삶인 것입니다. 7월은 장마와 무더위가 지나가는 계절입니다. 7월이 폭풍이 불고 난 다음에 그 나무의 뿌리가 얼마나 깊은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이 무더위가 지나가는 이 계절을 통해서 나무가 자라고 또 열매가 익어가는 것입니다. 이 7월에 여러분들의 신앙의 뿌리가 깊이 박으시고 또 여러분들이 이 무더위 속에서 여러분들의 신앙의 열매가 익어가는 그러한 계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태풍이 지나가도 쓰러지지 않는 나무처럼 여러분들이 시련과 역경이 온다 할지라도 신앙의 뿌리를 깊이 박으셔서 어떠한 태풍과 어떠한 비바람이 쳐도 무너지지 않는 그런 믿음으로 견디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태풍과 이 더위를 견디고 나면 여러분들에게 약속된 가을의 열매가 있습니다. 그 열매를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잉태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은총을